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정동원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우주총동원 뉴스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정동원 신곡 공식 발매 전에 음원 발매, 폭발적인 음악 차트, 수천만 뷰를 사로잡다. 내 마음속 최고의 팬들의 기대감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TV 조선 사랑의 콜센타의 센 언니 특집 무대들이 음원으로 발매된다. 사랑의 콜센타 53회에서 공개된 곡들은 4일 낮 12시 주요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된다. 이번 앨범에는 임영웅의 내 마음 별과 같이를 시작으로 영탁의 알랑가 몰라, 이찬원의 잠깐, 정동원의 지붕, 김희재의 갈바람, 환한 여자, 장민호의 갑이야, 내가 바로 홍잠언이다, 영탁과 정동원의 산다는 건 다 그런 게 아니겠니까지 총 9곡이 수록된다. 지난 4월 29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타에서 탑식스는 언니육과 함께 화끈한 한판 승부를 펼치는 센 언니 특집으로 역대급 흥잔치를 선사했다. 이대날 임영웅은 현철의 내 마음 별과 같이로 묵직한 중저음의 힐링 보이스를 과시했다. 특히 임영웅은 안정적인 발성과 여유로운 무대 매너로 맛깔나는 무대를 완성했다. 한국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톱20에서 1위를 차지한 임영웅의 내 마음 별과 같이는 오늘 발매되는 앨범의 타이틀곡으로 선정 팬들의 귀를 즐겁게 해줄 예정이다. 영탁과 정동원은 여행 스케치에 산다는 건 다 그런 게 아니겠니에 두 사람만의 추억을 녹여냈다. 두 사람은 센스 넘치는 개사와 깜찍한 율동으로 완벽한 하모니를 자랑하며 100점짜리 절친 케미를 뽐냈다. 영탁은 소유미의 알랑가 몰라로 사랑스러운 무대를 선보였으며 김희재는 특유의 아름다운 미성으로 이선희의 갈바람을 열창해 현장을 감동으로 물들였다. 남승민의 지붕을 선곡한 정동원은 잔잔한 선율 위에 부드러운 음색을 얹어 스튜디오를 촉촉하게 물들였다. 장민호는 부드러운 미소와 파워풀한 가창력으로 김큰산의 갑이야를 완벽하게 소화해냈으며 이찬원은 특유의 에너지로 인순이의 잠깐을 본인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했다. 한편 정동원은 3일 자신의 SNS에 여러분 오늘도 웃으세요라는 코멘트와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시했다. 공개된 사진 속 정동원은 앨범 재킷 현장으로 보이는 곳에서 붉은색 재킷에 하얀 티셔츠를 입고 환하게 웃고 있다. 애교 가득한 미소를 짓고 있는 그의 모습은 이모, 삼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충분했다. 정동원은 D-2일입니다. 이틀 남았어요 라며 이틀 뒤 발매될 디지털 싱글 내 마음속 최고를 홍보했다.